광물이 더 필요하다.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경계하십시오. 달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나는 영원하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내 무리가 지켜낼 것이다.
연구를 완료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태양 포격 준비 완료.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 베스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전진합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전투를 벌이고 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첫 번째 자손이 교전을 시작했다. 광물이 더 필요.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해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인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울라사다리 원한다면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베스핀 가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원한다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연구 완 그곳에서 베스핀 가스가 모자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감히 접근하는 적은 모조리 처치해라.
완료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첫 번째 자손이 교전을 시작했다. 베스핀 가스 부족하다.
교전 개시. 베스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교전 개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동맹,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연구를 완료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교전 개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동합니다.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차단해야 합니다.
동맹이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